대한전선에 대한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4개월간 공매도 잔고 증감률은 2.4%로 꽤 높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공매도 비중 또한 0.58%로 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4개월간 외국인 지분율은 최고 9.39%, 최저 6.08%, 평균 7.3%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3일간 외국인의 평균 지분율은 6.8%로 직전 6.86%와 비교하여 크게 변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최근 21일간 외국인의 매수는 10번 있었고 기관은 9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7일간에는 외국인의 경우 6번의 매수, 기관은 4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일주일간 기관은 약 52억 원을 매도했고 외국인은 약 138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한 달로 보면 기관은 약 75억 원을 매수했고 외국인은 약 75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대한전선에 대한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한전선 전기장비 업종 트렌드 지수 1위. 랭키파이의 분석에 따르면 대한전선 주가가 전기장비 업종 트렌드 지수에서 1위를 차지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대한전선 주가는 20% 상승하면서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주식으로 부상했다. 대한전선, LS전선 고전압 케이블 기술 유출 혐의로 피의자 지정. LS전선이 대한전선이 해저 케이블 제조 기술을 탈취했다고 의심하고 경찰이 부정경쟁방지법 위반 혐의로 대한전선 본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LS전선은 해저 케이블 설비와 레이아웃은 각 제조사의 핵심 경쟁력이며 대한전선이 이를 탈취했다는 혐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기술 유출 혐의를 부인하고 자체 기술력으로 공장을 건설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대한전선에 대한 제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23개월간 외국인들이 매도만 하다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 한 달에 걸쳐 증가하는 게 조금 신경 쓰이지만 하락 추세를 보인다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외국인들은 최근에 14,750원 부근에서 최저 비중을 찍은 다음에 증가 중입니다. 하지만 주가는 그 사이에 최저점을 찍고 있으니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라 생각됩니다. 일봉을 보면 5일선을 타고 흐르고 있으며 매수 후 하락해도 121선이 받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봉 또한 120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지지력이 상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원전 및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LS전선과의 이슈만 잘 해결된다면 앞으로 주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주식입니다. 이상으로 대한전선 주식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항상 염두하고 있는 주식할 때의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마음가짐을 갖고 매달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